윤스테이 저녁 메뉴에 감칠맛을 더하는 채수를 만들게요. 배추, 무, 당근, 우엉, 양파, 파는 국물이 잘 우러날 수 있게 썰어주세요. 썰어진 모든 야채를 냄비에 넣고 마른 표고, 마늘, 대추, 다시마도 넣어주세요. 강불에 올려주세요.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불을 중불로 낮춰주세요. 삼 분 정도 더 끓이고 다시마는 건져주세요. 뚜껑을 닫고 한 시간 더 끓여주세요. 한 시간 끓으면 물이 오백 밀리리터 정도 줄어요. 채수 완성! 국물이 시원한 국물이네.
음, 맛있네.
음.